누구야?
아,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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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어디 가요? 어디, 어디, 어디.
놔, 이 새끼들아. 놔.
홀킹도 가네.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출발. 탭이 놔.
내 거야. 정말 웃기네 이거. 아니 거기서 뭐해?
한 명씩만, 제발 한 명씩. 저기요.
저기에 맞아가지고 내려왔어.
난 방금 너와 나에게 굉장히 실망했어. 안녕하십니까, 가족오락관의 란자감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휴먼 폴 플랫이고요. 이 게임은 흐느적한 캐릭터를 컨트롤해서 협동 플레이를 통해 스테이지를 통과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최대 인원이 8명인 게임인데 오늘 8명을 있는 힘껏 다 끌어모았고요. 이 정도 대규모 인원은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도 그러면서 편집하는 저는 이제 좆됐구나 생각 중입니다. 자, 그럼 이제 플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텐션도 올려주세요. 오케이.
저 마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미녀 헌야입니다. 아, 못생긴 거.
안녕하세요, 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입니다.
안녕하세요, 키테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민입니다.
시작부터 저기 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저기 저기.
야, 나 안 했어. 나 소개 안 했다고. 안녕하세요, 안젤라예요.
언니, 헌야 언니.
내가 이 새끼들 데리고 천국 갈라.
놔주세요, 저 좀.
내가 이 새끼들 죽이고 천국 간다.
놔주세요.
헌야 언니.
일로 와.
저 놔주세요.
일로 오라고.
저 사람 누구야?
놔주세요.
오라고.
언니 속바지 좀 입어.
저 놔주세요.
섹시하지.
너무 하얘.
빨리 가, 빨리 가.
언니 이것 좀 놔봐.
가, 이 새끼들아.
언니 수찬이야.
헌야 언니. 언니 아등바등 그리네.
가자, 가자.
계란말이.
언니한테 까불지 마.
계란말이.
알았어 언니.
저기 써있네.
근데 이거 같이 가야 되지 않?
아, 놔!
이거 어떻게 올라가? 우리 매미야. 우리 매미들이야.
아, 이거 떨어지면 저 앞으로 갈 거 아니야.
좋은 생각인데.
일로 와, 일로 와.
어떡해? 그거 어떡해?
야, 마우스 오른쪽 왼쪽 키를 누르고 양쪽 다 누르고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로 붙이고 벽에 붙이고 그다음 올려 내려. 그치. 그렇지.
오, 문 열린다.
뭐야, 당신도 언제 거기까지 갔어?
들어가봐요. 몰라요. 하다 보니까 되던데?
뭐야?
오, 훔쳐.
오!
TV.
안돼! 어? 왜 부숴?
아니, 우리 언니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이거 어떻게
문 있다, 문 있다, 문 있다.
마우스 왼쪽 오른쪽 키를 누르고 마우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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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먼저 깼어?
우리 언니 이제 오던데.
저 봤어요. 저 봤어요.
싫어봐.
경주였어 이거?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렇게.
와, 혜민이 유격 겁나 잘해.
오.
유격 개 잘해 혼자.
아니 여기 뭐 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저거 깨야 될걸? 저
대박.
아니 그럼 이 바구니 왜 있는데?
오.
가자. 오케이. 유격 자신.
아, 이거 누가 조정해 준 거였구나.
부숴.
쟤 부신 거 맞아 이거?
다시.
아, 놔, 뭐야 이거 뭐야. 놔 이 새끼야, 놔 이 새끼야.
살 좀 빼라니까.
됐다.
뭐야 쟤네들끼리 막.
저기 매달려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같이 빼.
어디 가요?
빼는 거 맞아 이거? 아, 찌부렸어.
아,
못 가요. 가지 마요. 어딜 가요? 어디.
언니.
아 이걸 올려야 돼요?
야, 부셨어.
아니 여기
아, 굴러가야 되는구나.
아 여기 끼우는 거잖아.
놔 이 새끼야. 놔 이 새끼야.
도망치기.
일로 와, 일로 와.
거기서 빠진 거 이거 왜 안
아니 깨, 유리 깨 그냥. 유리 깨면 되지.
유리 어떻게 깨?
아니 저거 레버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레버로.
아,
아니.
어, 그렇네.
끼워버려. 아, 좋았다.
아 상자를 여기다 하고.
아, 나오라고.
어떻게 부쉈어?
나와 이 새끼.
나와. 놔 이 새끼들아. 놔.
뭔
놔 이 새끼들아. 놔 이 새끼들아.
업어줘. 쟁이 업어줘.
야, 저거 들어온 거야 이거.
마크야.
야, 씨.
깨.
놔 이 새끼야. 놔 이 자식아.
고고고.
놔 이 자식아.
아, 건이 언니 치마 너무 날린다.
그치? 아 언니.
어씨, 1km 여행했대 1km.
넌 못 지나간다.
다시 당겨, 다시 당겨, 다시 당겨.
이거 뭐지?
또 놔 이 새끼야. 놔.
해봐.
문 열어주세요.
레버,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서 멈추 어떡해. 야, 나 가볼게.
안녕.
여기서 가볼게.
안녕.
안녕히 계세요.
Oh my god.
잠깐만. 나 일로 갈 거야. 놔 이 새끼야.
안 돼.
좋아.
놔줘요. 놔줘요. 올라가고 싶어.
야, 나 밀지 마. 밀지 마.
조심, 조심해.
야,
저게 뭐야? 저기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저긴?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누가 문 좀 열어주세요.
마크 어딘데?
나 문 밖에 나 문 열어줬는데 다들 나 버리고 갔어.
거기에 물건을 끼워.
죽어 그냥. 죽어 그냥.
끼워서 열어. 왜 열어줬어 그거를?
허냐 언니.
야, 씨.
언니 겨드랑이 보여.
노가다꾼이야 혜민이? 뭐야?
잠깐만 이거
길 모르겠다 싶으면 혜민이 찾아.
아니 그냥 죽어.
어, 얘가 앞장서고 있으니까 얘 찾아. 그거 아닌 것 같아, 혜민아. 이거 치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이 세상에 예쁜이는 단 하나야. 언니 죽어.
그래?
응.
알았어.
치우자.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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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만 예쁜이야.
어, 혜민 어서 가고.
언니.
어디 가야 돼?
어떡해 이거.
길 모르겠다 싶으면은 혜민이 쫓아가.
아유.
됐다.
은지야, 넌 아직.
야, 쟤 잠깐만, 쟤 언제 여기까지 왔어 얘? 혼자 막 가고 있어 막. 아니, 놔, 놔 임마. 놓으라고 이 새끼야, 제발 좀. 나 인간 카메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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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예.
어려워 게임이.
오씨, 유키 춤 겁나 잘 추는데 웨이브 장난 아니야. 유키 웨이브 장난 아니야.
뭐
어, 오씨, 오,
네, 나도 할 수 있어.
오, 장난 아니야, 아들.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언니 안녕?
나도 할래.
Twerking도 가능. 일로 와.
오씨, 이게 안 이거.
내가 살려줬더니만 갇혀있는 거.
Twerking.
뭐야?
상자 가져와, 상자.
상자 올려야 돼.
언니 다 완벽할 순 없어.
상자 가져와, 상자. 문 열어.
예.
어딜 가?
아, 잠깐만, 잠깐. 내가 버튼이었어? 내가 버튼이었어?
어?
어, 널뛰기 했어 여기? 뭐야 이거?
언니 뭐해?
장단을 못 넘어.
났어, 왔어, 왔어. 실패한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올라왔는데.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올라, 올라. 아, 놔, 이 새끼야. 놔, 놔라.
올려줘, 올려줘.
오.
은지 일로 와봐.
어디까지 가는 거야?
가자.
저쪽인가?
아씨.
저기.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 뭐임?
이거 빼자.
아, 잠깐만.
빨리 와.
어떻게 해야 되냐? 아씨.
네.
아, 잠깐, 안젤라 뭐 하는데?
어, 뺐어, 뺐어, 뺐어. 빼고, 빼면 뭐야 이거? 다 덤벼. 강목 들었어 나. 다 덤벼.
슈.
아, 저렇게.
받아갈게.
유키 먼저 해봐.
나 조졌어.
오.
어?
튕겼는데?
튕겼다고? 다시 들어가면.
나이스. 오.
무슨 상가 될 거야.
어, 됐다. 유키 들어갔다.
됐다.
오, 넘어갔네?
다음 스테이지 왔네.
아, 살려줘서 고마워요.
잠깐만.
있었거든.
차사장 올 때까지 잠깐 대기.
연결 좀 걸렸으니까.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출발.
예. 예. 예.
형님 어디 어디
예.
나와, 나와.
넘어.
얘 끌어다, 끌어내 이거. 끌어내.
아이스 깨기. 아이스 깨기.
끌어내.
아이스 깨기.
연행해 빨리 연행시켜.
아이스 깨기.
잠깐
놔. 탭이 놔. 탭이 놔. 탭이 놔. 탭이 놔.
내 거야.
놔야 이걸 물을 따는 거지. 연행시켜, 연행시켜. 마영사 연행시켜 이 양반. 더 세게 치래, 더 세게 치게.
안 되는데?
어, 깼다, 깼다.
어, 됐다.
내가 있어.
너 왜 거기서, 너 거기서 왜 봉 잡고 춤추니? 왜 봉 춤추고 있어?
이거 편자.
열어, 열어. 뭐해?
선물이다.
이거 당기면 안 돼.
열어, 열어.
<laughs>
돌로.
얘 어디 갔어?
죽여.
아, 당기시오였어? 미시오가 아니라?
당겨야 돼.
<laughs> 당기시오였어? 야, 저 어떻게 올라왔어 저기?
어떻게 올라왔습니다.
야, 씨, 뭐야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저기.
유키.
어떻게 한 거야 저기?
너희는 못 지나간다.
뭐야, 저 어떻게 한 거야?
아.
너희는 못 지나간다.
와, 투석기다.
언니.
너희는 못 지나간다.
어,
야,
넘어갔다.
응, 나가서. 응, 지나가.
이거.
야, 뒤에서 박아라.
너희는 못
박아.
봐봐.
너희 다 못 지나간다.
나도
여기 오른쪽에 레버, 오른쪽에 레버, 오른쪽에 레버.
오른쪽 레버.
나도.
저 날아갈래요.
타봐, 타봐.
나도. 아우, 야, 돼지다, 내려.
어떻게 당겨 이거? 안녕.
됐다.
놔라. 놔라고.
놓아.
놓으라고.
놓으라고 새끼야.
돌려, 돌려. 완전 돌려.
아, 돌리고.
아주 그냥.
던져주세요.
나와 임마. 돌 날릴 거야.
은지야,
던져주세요.
아?
가볼게요.
노팬티냐고?
잡아, 잡아.
나 노팬티로.
어머.
돌 잡아, 돌.
아.
돌 잡아, 유키.
아니, 아, 치마 올려버려?
돌 잡으라, 유키.
보여줄까?
오케이, 잡고 있어. 오케이.
보여줘. 알았어. 언니!
우와.
잠깐만, 수위가 좀.
오!
이렇게 너무
돌을 넘어갔어.
수위가 좀 높아.
돌을 넘어오면 어떡해.
어? 어, 허냐.
밀어, 밀어, 밀어.
아, 저, 아니, 저 뭐 걸렸나 보다.
당겨, 당기셔야 또 얘 그거.
괜찮아. 힘으로 해결하자, 우리.
자.
꺼지라고.
나와, 나와.
아, 왜
놔, 놔, 놔.
나.
네가 놔야 내가 놓지.
놔요.
네가 놔야 내가 놓지, 이 사람아.
나요.
놔.
안 되는데.
네가 놔야 나도 놔.
오케이, 아니야. 오른쪽을 열어야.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놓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하나, 둘, 셋.
언니, 우리 손잡고
개 귀여운데?
안 나요.
난 방금 너와 나에게 굉장히 실망했어. 가자, 가자, 가자.
거기 살아.
카메라 욕심이 좀 심해서.
마크.
저리 가, 알았어.
우리 계곡 갈래?
나와.
열어주세요. 열어줘.
아, 잠깐만, 저기요, 잠깐만. 아,
아니, 저기 혼자 봐봐. 아, 미성이. 아, 없는데? 나 집에 혼자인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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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쟤네 왜 저러고 있는데? 이유가 뭔데?
언니, 언니.
근데 너
구름아, 구름아!
야, 구름아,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거? 복구해, 빨리.
구름아, 일로 갖고 와.
야, 이것들아.
다시 세워, 다시 세워.
아,
유키야. 유키야. 아!
왕. 내 집 마련.
아,
<laughs> 벌써 내 집 마련했어?
나 허리 꺾일 것 같아.
됐다.
부자인데.
야, 저기
존나 웃기네 이거.
야, 한 명씩 올라가, 한 명씩, 한 명씩 올라가. 욕심 부리지 마. 한 명씩 올라가.
어딜 만지는 거야?
근데 언니 뭐해?
어머, 어디를 만져?
언니 뭐해?
아, 머리끄댕이 잠시만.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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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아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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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니, 너무 웃겨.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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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이야, 유격.
나 도와줘.
개 힘든데 이거.
어디가?
아니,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아니, 우리 이걸로 저거 부숴보자.
오케이.
아, 끄지라.
아니, 비켜봐요.
잘 가라.
아니, 반대로 와봐.
아.
그런 방법이?
아, 이 위로 올라가는 거였어요.
아이, 운전 똑바로 안 해?
방향 잘못했어.
네.
야, 가져와.
그니까 부수는 거야.
가져와 이거.
공성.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빨리 와.
가져와, 가져와.
아, 저거 가져와서 집으로 올라와야 되네.
여기,
가져와.
집으로 올라와.
난리 부르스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타라고.
난장판이야.
한 명씩 제발.
아니, 허니 언니 거기서 뭐해?
한 명씩 제발 한 명씩.
올라가.
저기요 제발. 한 명씩 다 제발.
펭귄이 다 올라가.
아니, 한 명씩. 아니. 나오라고 이거.
안돼. 저 구해주세요.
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고 나사이. 살려주세요.
오.
아, 방금 누구 엉덩이에 맞아가지고 내려왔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출발, 출발. 혜미 출발.
아니,
아.
아.
답답해서 미쳐버리겠어.
넘어가서 제 머리 좀 잡아주세요.
아, 나와봐.
잠깐만요. 올라갈게요. 야, 자.
오케이. 나이스.
아.
잠깐,
제 머리 잡아주세요.
자, 출발, 출발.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예행이 출발.
안 잡혔나? 벽 잡고 있어봐요. 벽 잡아봐요. 벽 잡고 있어봐요.
아, 씨발.
오케이. 자, 헌약 출발.
오케이. 잡았죠? 나이스!
아, 잠깐.
먼저 가.
아!